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인사 나눌까요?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머물길 원하는 자리가 있고 또 머물러야만 자리가 있는 거죠. 이 날씨 좋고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고 있고 가을꽃이 피었을 때 또 맥맥꽃에 단풍이 들 때 바람 쐬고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들이 있으시죠? 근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주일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텐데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지만 내가 머물러야 할 자리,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학기 초가 됐습니다. 그때는 키 순서별로 서로 짝꿍을 정해서 앞에 앞줄부터 앉혔죠. 복도에 남자 한 줄, 여자 한 줄을 쫙 섰습니다. 키별로 섰죠. 제 옆에 갑자기, 제가 가운데 정도 섰는데 제 옆에 갑자기 두 명의 여학생이 다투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누가 키가 더 크냐, 큰 쪽에 서길 원하는데 둘은 키가 서로 더 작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둘 중에 이긴 사람이 작은 편에 서고, 작은 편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구의 짝꿍이 될까요? 저의 짝꿍이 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두 명 중에 더 착해 보이고 더 예뻐 보이는 경화라는 애가 이기길 원했습니다. 근데 제가 봐서 좀 덜 착하고 좀 덜 예쁜 은경이라는 애가 이기고 말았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은경이가 제 짝꿍이 됐습니다. 한 학기 동안 많이 싸웠습니다. 책상에 선을 그어놓고 지우개 넘으면 지우개 가져가 버리고 연필 넘으면 연필을 부러뜨리고 예, 싸웠던 기억이 납니다. 제 옆에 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머물지 않고 원치 않는 사람이 머물렀을 때 참 마음이 불편했던 것들을 보게 되어지죠. 중학교 일 학년 때 집이 경제적으로 쉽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때는 어, 전교생에게 어, 저축하는 운동이 있었죠. 그래서 의무적으로 저축해라. 그래서 한 구좌가 한 달에 삼천삼백 원이었습니다. 무조건 삼천삼백 원은 최소한 내야 되는 거죠. 더 형편이 좋은 사람은 더 내지만 저는 형편이 안 좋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을 선택했습니다. 일 학기에 육 개월 동안 돈을 가져와야 되는데 돈을 가져온 애가 거의 없었습니다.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선생님이 명단을 호명했습니다. 누구누구 안 가져온 사람 다 호명하고 다음 주까지 꼭 가져와라. 근데 그 다음 주 돼도 가져오지 못할 형편 때문에 그 시간만 되면 저는 불편했죠. 이제 이 학기가 됐습니다. 저축부장을 새롭게 임명하는 때였는데 갑자기 담임 선생님이 정찬용 저축부장 해라. 저는 정말 싫었습니다. 이 돈을 이 계산을 해가지고 오차 없이 다 정리해가지고 이제 그 사무실, 예, 교무과 옆에 있는 그 사무실에 돈을 다 전달해야 되는데 계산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갖다 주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더욱더 제 자신이 저축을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저축부장이 됐던 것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임명했기 때문에 이 학기 한 학기 잘 열심히 감당했죠. 이 학년이 됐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똑같은 선생님이 제 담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 학년 일 학기 때 선생님이 저축부장을 또 임명을 했습니다. 누구를 임명했을까요? 정찬용을 또 임명했습니다. 일 년 동안 저축부장을 했습니다. 제가 맡기 싫은 자리였지만 선생님이 임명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는데 뭐 배우는 것도 있었지만 지금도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있지요. 최근에 제가 별로 서고 싶지 않은 자리에 자주 서 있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교회에 출근했다가 집으로 퇴근을 해야 되는데 집에 출근을 했었습니다. 집에서 퇴근하고 교회로 와야 될 텐데 교회로 출근, 집으로 출근, 교회 출근, 퇴근이 없었던 데 한 두 달 됐습니다. 왜 그런가? 제 아내의 손목의 인대가 늘어났습니다. 처음에 사용했는데 병원에 사용하지 마라. 그래도 사용했습니다. 아예 아주 크게 이게 어려움이 있어서 나중에 반 기부스까지 했었죠. 아예 사용하지 못한 때가 한 달. 이 깁스를 풀었는데 한 달 동안 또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힘을 얻을 때까지. 두 달 동안 제가 집에 가면 어느 자리에 서 있었을까요?
예, 싱크대 앞에 제가 자주 서 있었습니다. 두 손으로 이 일을 못하기 때문에 두 손으로 해야만 되는 일은 누가 했을까요? 제가 했었죠. 교회에서는 강단에 섭니다. 집에 가면 설거지 앞에, 싱크대 앞에 서 있었죠. 어, 하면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참 서기 싫은 자리이다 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죠. 저는 이제 거의 다 다 나았는데 저는 아내가 더 이상 손목을 다치지 않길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더 이상 아프지 않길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아내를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이상 서고 싶지 않은 자리에 제가 서 있는 기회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내가 원하는 자리가 있는가 하면 내가 원치 않은 자리가 있죠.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할 때가 있는데 참 쉽지 않은 것을 봅니다. 주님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는 하나님 보좌 우편이었죠. 바로 왕의 자리였던 거죠. 왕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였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자리에 오셨고 또 죄인이 받아야 되는 이 세례의 자리에 계셨고 그 다음에 그 현 상황 가운데 주께서 머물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나왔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예수님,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왔습니까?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 어떻게 당신에게 제가 세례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제가 세례를 베풀 수가 없습니다. 제가 도리어 받아야 할 텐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에게 세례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시죠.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바로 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 합당하니라. 너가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이 허락을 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다 베풀었죠. 요단강 물속에 풍덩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그 찰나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하셨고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던 자들에게 들려졌던 거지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자리가 어디였을까? 분명히 하늘 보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였는데 예수님이 그 보좌를 내려놓고서 머물러야만 되는 자리에 머무심으로 인해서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저는 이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 아버지가 그 예수님께 하셨던 그 음성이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 온 성도의 귓전에 들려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음성을 대신해서 제가 육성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분들입니다. 이 마음이 우리 가슴에 가득 차 있길 바랍니다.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여기저기 고장이 납니다. 우리 가족들을 돌봐야 되고 책임져야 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시대를 살아갈수록 더 어려운 일들이 많이 터지는 것이 이 때인데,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기뻐하심은 영원토록 변치 않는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삼십 세부터 시작을 했었고 아직 공생애 출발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출발 시점입니다. 아직 한 걸음을 떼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함과 하나님의 기쁨이 그에게 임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그를 인정하시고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 그거 하나 때문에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기뻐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고 어떤 일을 행했기 때문에 나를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내 존재 자체로 나를 사랑하시고 내 존재 그 자체로 나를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말씀 보면 창세 전에 나를 선택하셨는데 어떻게 선택하셨는가? 그의 사랑 안에서 선택하셨다. 그의 기쁘신 뜻 가운데 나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창세 전에 나를 어떻게 하셨다? 사랑하셨다. 나를 어떻게 하셨다? 기뻐하셨다고 고백하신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모습, 어떤 지위, 어떤 신분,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 기쁨은 변치 않고 영원토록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자신을 사랑하길 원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내 자신을 기뻐하고 인정하길 원합니다. 사람에게 사랑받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힘듭니다. 힘듭니다. 온전치 못합니다. 하지만 영원토록 변치 않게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가슴에 가득하길 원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기뻐하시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옷실에 우리 꼬맹이들이 있죠. 꼬맹이들 아직도 앞가름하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누워 있어야만 되고 부모님이 먹여줘야 되고 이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고 옷을 입혀줘야 되는 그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부모한테 해준 것이 있습니까? 자기 앞가림도 못합니다. 먹지도 못합니다. 스스로 이 몸을 가눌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그 아이를 사랑합니까? 이 모습을 기뻐합니까? 그렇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갓난 아이지만, 아니, 자기 앞가림을 하지 못하는 아이지만 아이라는 그 자체로 부모는, 할머니 할아버지는 사랑하고 있는 그 자체를 기뻐하면서 웃는 것 아니겠습니까? 울면 우는 대로 기뻐하고, 쉬려면 쉬려는 대로 기뻐하고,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기뻐하고, 있는 그 자체를 얼마나 즐거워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부모에게 투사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아무런 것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계속해서 사고치고 문제 내고 내가 울고 있다 할지라도 있는 모습 이대로 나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손을 들어서 내 마음을 한번 위로해 줄까요? 내 손을 한번 따라서 합니다. 자기 이름 부르면서 찬영아, 찬영하지 마시고 자기 이름 부르면서, 자, 찬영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기뻐하십니다. 그 위로하심이, 그 따뜻함이 우리 가슴에 늘 가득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사랑하셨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이렇게 음성으로 들려주신 그 장소가 어딘가? 세례받는 장소였죠. 세례를 받은 직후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죠. 근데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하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귀에 들리도록 바로 했던 것이 세 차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세례를 받은 직후에, 두 번째가 변화산에서 있었고, 마지막 세 번째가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 기도하실 때의 음성이 있었죠. 이 세례를 받으신 직후, 그 다음에 변화산에서의 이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이 음성이 세례 받은 직후에 들려졌었고 변화산에서 들려졌었죠. 변화산에서는 거기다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제자들에게 말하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거죠. 그럼 그의 말은 무슨 말인가? 예수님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고난을 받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씀하셨는데 이 십자가와 부활, 이것을 짊어지기로 마음 먹는 그 장소가 변화산이었고 기도하신 장소가 변화산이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 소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임했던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음성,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었을 때에 예수 마음에 힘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잔이 넘어갔으면 좋겠고 이 때를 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때를 아버지께서 원하심에 제가 이것을 수납하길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있었죠. 그래, 내가 너를 이미 영화롭게 했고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했고 너가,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을 하셨던 거죠. 아직 십자가를 지지 않았지만 십자가를 지기로 마음 먹고 마음 먹고 이 때가 지나가기를 원했지만 이 때를 내가 온 몸으로 받기를 다짐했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예수 그리스도 이에 그 옆에 있는 제자들의 귀에 들리도록 들려주었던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죠. 왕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인간의 자리에 오셨습니다. 세례는 죄 있는 자만이 받아야만 되는 그런 깨끗하게 씻기는 정결 의식인데 예수님이 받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자리에 머무셨던 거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인정하신 것이죠? 죄인이라 인정하신 거죠. 본인은 의인인데, 의인인데 죄인의 대표가 되어서 바로 이 죄를 씻기 위해서 본인이 죄인 되셨고 내가 죄인인 것을 세례 요한 앞에서 모든 사람 앞에서 인정하셨다는 것이 바로 세례에 담겨진 의미라 할 수 있겠죠. 본인이 의인인데 스스로 낮아지셨고 스스로 겸손하시사 죄인 취급 받으셨고 죄인된 모양으로 세례 받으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머무셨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머물길 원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주여 편안한 자리에 머물게 하소서. 주여 더 넓은 자리를 주옵소서. 주여 최고로 높은 자리 주시옵소서.
이것이 평상시에 우리가 했던 기도이고 제가 주님께 원하는 간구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최고의 왕좌, 영광의 자리에 계셨고 최고로 높은 자리에 계셨고 가장 편안한 좋은 자리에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좋고 높고 넓은 그 자리를 두시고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고 죄인의 자리에 오셨고 불편한 자리, 고난의 자리, 십자가의 자리에 머무시길 원하셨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결단이었고 선택이었고 합당한 삶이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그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그 자리에 머물렀던 예수 그리스도의 귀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고백을 해주신 것이죠. 아직 십자가의 근처에 가지도 않았고 아직 공생애 첫 발을 내딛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기로 마음만 먹었습니다. 그 자리, 첫 출발이 인간의 자리, 죄인의 자리에 머물렀지만 바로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고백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우리 역시 내가 원하는 편안한 자리가 있고 더 나아 보이는 자리, 더 높아 보이는 자리, 더 넓어 보이는 자리를 갖고 싶은 소유의 마음이 늘 있습니다. 내 옆에, 내 옆에 좀 더 나은 사람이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고 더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을 만나서 덕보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은 그곳이 아닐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넓은 길을 원하지만 주님은 좁은 길을 선택하라 말씀하시고, 우리는 높은 곳을 원하지만 주님은 낮은 곳에 머물라 말씀하시고, 우리는 의롭게 깨끗하게 아름답게 있길 원하지만 바로 죄인의 자리에 세상 한가운데 서 있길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이죠. 내가 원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를 선택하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그 자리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는 고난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 자리는 눈물을 흘려야만 갈 수 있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가족을 향해서, 죄 없는 교회를 향해서, 이 세상의 이웃을 향해서 그 삶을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삶의 고백이 삶의 현장 가운데 머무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기뻐하십니다. 그것도 창세전에 나를 사랑하셨다, 나를 기뻐하셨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존재임을 믿습니다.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확증이 내가 죄를 고백하고 의인이 될 때가 아니라 아직도 죄인이 되었을 때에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확인시켜 주신 존재임을 믿습니다. 또 나를 한번 선택하신 그분은 영원한 천국에 하나님 자리에 가까이에 함께 두실 자임을 믿습니다. 내 신분 그 자체, 내가 사랑받은 그 자체로 나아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나를 더 인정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길 간절히 원합니다. 나뿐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배우자를, 우리 가족을, 우리 성도를, 세상 가운데 죄인스러워 보이는 그 이웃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들어주고 참아주고 함께 용납하는 우리 삶의 여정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폭적으로 은혜로 받은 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그 부분을 두 가지로 말씀드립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사랑을 더하라. 네. 하나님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창세 전부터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영원토록 천국에서도 지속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길 원합니다. 내가 더 좋은 자리, 더 넓은 자리, 더 높은 자리를 원하기보다는 더 넓은 사랑으로, 더 깊은 사랑으로, 더 높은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너희가 더 가까이 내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을 경배하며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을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관심 있는 그 자리를 선택하며 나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제가 군생활 했을 때 제 보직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보직 일 년이 끝난 다음에 두 번째 보직을 이제 명령받아야 할 때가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함께 보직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됐었고, 그다음에 보직 가지수가 한 열 가지 정도 됐습니다. 그 중에 가장 제가 원했던 보직은 뭐냐면 정보과장 자리였습니다. 보면 훈련도 별로 안 하고 야근도 거의 없고 얼굴 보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정말 편하게 이 생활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정보과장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딱 들었습니다.
제가 좀 부담스러운 것은 어디였냐면 전포대장이었습니다. 전포대장은 이 포반에서, 이 자주포 이 대대였기 때문에 포반에서 병사들과 함께 땀 흘리며 달려다니며 뭐 훈련하는 그 일을 해야 되는, 이 머리 마음은 좀 편했지만 육신이 너무 힘들었는데 제 체구가 좀 작다 보니까 이 포반에서 체구 있는 우리 차승민 집사처럼 체구 있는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것이 저희 마음의 부담이었기 때문에 이 전포대장 하는 것을 좀 마음에 꺼렸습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기 싫어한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였냐면 작전보좌관 자리였습니다. 보면 늘 작전보좌관 얼굴이 찌들고 잘 씻지 못하고 잘 쉬지 못해서 늘 막 몸, 몸 매무새도 힘들고 그 다음에 날, 날마다 힘들다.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 정말 이 군대 그 훈련 나가기 전에 준비하고 그 다음에 보안 점검 있을 때 준비하고 막 작전 계획 세우고 교육훈련 세우고 정말 힘든 보직이었습니다. 아, 가장 가고 싶은 곳은 작전, 저기 정보과장, 가장 피할 곳은 작전보좌관. 근데 그때 당시 단기는, 단기는 작전보좌관을 주지 않았습니다. 장기 지원을 했던 자만 줬죠. 저는 단기였습니다. 삼 년 단기. 그래서 나는 이것이 아니라 정보과장 또는 인사과장 또는 또 다른 좋은 곳 가길 원한다. 대대장이 자기 보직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어디에 됐을까요? 가장 가기 싫은 작전보좌관이 임명됐습니다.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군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정말 고민이 됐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밤도 많이 새고 거의 퇴근도 없고 그다음 병사들과 함께 있으면서 상황실을 지켜야 되는 곳, 상황실이 이 벙커였으면 지하실이었으면 습기 있고 눅눅하고 정말 힘든 나날을 지냈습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제대로 훈련 받았을 때가 그때였구나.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다 발가벗겨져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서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았으면 감당하지 못했을 그때였구나. 나의 진면목이 무엇인지, 내 모든 인생의 바닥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었던 때가 바로 그때였구나. 정말 맡기 싫은 자리, 머물기 싫은 보직이었지만 그때가 나를 나되게 했다는 것을 지금 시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내가 원하는 자리, 내가 맡고 싶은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싫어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이 시대의 죄인들에게 꼭 필요한 그 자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시선이 머무는 자리, 내 마음이 꽂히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자리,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는 그 자리를 선택해서 그 자리에 머무르면서 낮아지면서 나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귓전에 들릴 것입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자식이며 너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음성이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계속해서 내 귓전에, 내 심령에 머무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 드릴까요? 나 주님.